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요. 따차오터우역에 왔어요. 저번에 제가 그 위안부 할머님들을 위한 박물관에 갔다가 실패했잖아요. 문이 닫혀서. 근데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다시 한번 왔어요. 근데 오늘은 이미 서치를 해봐서 오늘은 갈 수 있어요. 저와 함께 박물관이에요. 저기 짜잔. 여기 티켓은 100원이래요. <laughs> 그래서 티켓을 사고 있어요. 아, thank you. 짠! 이렇게 티켓은 100원이에요. 여러분, 제가 관람 좀 하다가 여기 틀어진 비디오를 보면서 이제 조금만 얘기하려고요. 제가 이제 오기 전에도 서치를 해봤어요. 근데 90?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이제 대만에도 위안부 할머님이 생기게 되었죠. 그리고 그 후 정말 할머님들이 정부랑 이제 사람들이랑 열심히 싸우셨어요. 제가 싸웠다는 얘기는 정말 막 이렇게 싸웠다는 게 아니라 1999년도에 이제 할머님들이 일본에 가게 돼요. 이게 첫 시위라고 들었어요. 네. 정말 할머님들이 큰 거를 바라는 게 아닌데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이 박물관은 생겨난 지 2년밖에 안 됐지만 할머님들은 오래전부터 열심히 열심히 싸우고 계셨어요. 물론 지금도 계속 싸우고 계세요. 그렇지만 지금 이제 할머님들이 세 분이 살아 계시는데 이 세 분 할머님들마저 나이가 거의 90세에 가까워지는 나이라서 제가 바라는 건 대만도 그렇고 저희 한국도 위안부 할머님이 계시잖아요. 정말 정말 이 할머님들이 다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이 할머님들이 받았을 정말 그 큰 상처랑 평생을 간직해야 되는 정말 악몽 같은 기억이 된 거잖아요. 네. 그리고 잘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보여요? 여기는 위안부 할머님들의 이름이 적힌 곳이에요. <laughs> 또 울컥해요. 지금 여기 하나하나가 이 개수가 위안부 할머님들의 개수인데 이제 공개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름을 여기 하나하나 적어두고 이제 공개하고 싶지 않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공개하시지 않겠다고 해서 여기에 이름이 없대요.
짜잔! 여기 7시에 예약했어요. 여기에 특별한 핫팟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메뉴가 짜잔! 이렇게 지금 이거랑 이거 시켰어요. 근데 얘네들 어떻게 먹어요? 이제 저기 냄비에 들어가서 녹을 거예요. 점점 점점 이렇게. 여러분 얘네들 보여요? 너무 귀엽죠? 얘는 우유치즈 soup이고 얘는 spicy soup이에요. 얘네들 이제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laughs> 여러분, 두 곰돌이가 스파 중이에요. 너무 귀엽죠? <laughs> 고기랑 새우를 시켰는데 빨리 안 나와요. 빨리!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여러분, spicy soup도 괜찮아요. 원래 보통 핫팟 먹으러 가면 저는 spicy soup을 아예 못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양념도 맛있고. 여러분, 이건 100원 스탬프예요. 100원 스탬프. <laughs> 100원짜리 스탬프. 솔직히 다 좋은데 티켓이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보통 다른 museum에 비해서 100. 새우 다 익어서 이제 새우 차례. 짜잔. 새우. 어이구. 새우, 새우.
진짜 새우랑 seafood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보통 커플들이 밥 먹을 때 말 안 하면서 밥 먹어요? 근데 제가 대만에서 이제 밥 먹으면서 봤을 때 어린 커플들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약간 나이 있는 커플분들은 밥 먹을 때 정말 조용히 밥만 먹더라고요. 이렇게 같이 얘기를 안 하고. 그래서 조금 신기했어요. 원래 이제 밥 먹으러 가면 이렇게 얘기하면서 밥 먹는 게, 저도 그러거든요. 근데 밥 먹으러 왔는데 정말 얘기는 별로 안 하고 밥에 포커스를 주더라고요. 좀 많이 봐서 궁금해서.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러나요? 혹시 커플이신 분들은 그래요?